그 와중에 작년 한 해 동안 심우정 검찰총장은 미국 주식 사갖고
그러니까
와.
37억이 늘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121억인가?
그러니까
네.
야,
번 돈만 37억이라는 거 아니에요? 작년 한 해.
한 해에.
아, 투자의 귀재입니다, 진짜.
네.
아, 그 귀신같이
아니 뭐 검찰총장이 아니라 부업으로 주식 투자.
그 심우정 뭐 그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네.
엔비디아, TSMC 귀신같이
네.
아,
찝어냈더라고. 많이 오르는 종목만.
심우정 ETF.
심우정 애널리스트로 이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애널리스트 심.
네. 네.
뭐 동창들이 전화하면 다 받으신대요. 그리고 카톡에 답글도 다 달고
아, 네네.
아, 그래요?
그리고 모 재판관 경우에는 4월 12일이 토요일인데 그날 법조 가족들 뭐 무슨 스포츠 대회가 있어요.
네.
거기에 부부 동반으로 참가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4월 12일에
그래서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예?
하나는 4월 11일 이전에 끝내고 가벼운 마음으로 운동하자.
예. 아.
일을 다 끝냈으니
어.
음.
이제 운동 이렇게
음.
그렇지, 그렇지.
하자. 이런 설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차일피일 미루는 가운데 뭐 우리는 그냥 일상을 사는 거야.
예. 아.
그리고 야근도 안 하고 특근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헌법재판관들이.
아, 그래요?
우리는 생업을 포기하고 지금 다
아, 편의도 옛날에
네네.
그 무기한 기다리는 상황이 되는 거여서 경우에 따라서는 계속 기일을 늦추면서 뭐 그 사이에 대선 길도 안 잡힐 수도 있다.
네. 아니, 근데 나라가 지금
뭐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뭐 여차하면 한덕수 권한대행 체제 2년 간다는 얘긴데, 예.
그 얘기도 있어요. 예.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4월 18일이 넘어가는 순간에 6월 12일 선고를 할 수가 없어요.
한덕수 체제로 2년 간다.
왜냐하면 헌법재판관이 6명밖에 안 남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6인 체제잖아요. 안 되죠. 예.
그냥 헌재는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인, 예, 그리고 그냥 기능이 마비되는 기관이 돼버리기 때문에.
식물 헌재 되는 거예요. 결정을 못 하니까. 예.
근데 한덕수 총리가 만약에 재탄핵이 되지 않으면 2명 임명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대통령 몫.
예.
그러면 8명.
근데 여태 마은혁 후보 임명 안 하고 몇 달을 개기다가 이건 대통령 몫이야 그러면서 낼름 임명하는 게 그게
아, 그런
근데 그동안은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최민희 의원에 대해서는 임명하지 않고 계속 그걸 6,
네.
아.
7개월 7일을 버텼던 전례가 있고 그 트랙을 밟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상을 초월하는
만약에 그런 식이면 대통령 몫으로 뭐 보수 성향의 이런 두 사람 임명하고 아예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킬 수도 있겠다.
아니 그거는 약간 표현이 잘못됐어요.
제가 뭐 공개는 안 하겠는데
그러니까
네.
네. 네.
보수 성향의 재판관 2명을 임명하면 당연히 탄핵 찬성이지. 보수 성향이라면.
그렇죠.
아, 보수 성향이 아니고 친윤 성향으로 할까요, 그러면?
그 친윤 성향이거나 약간 비정상적인 재판관 <laughs> 사람을 재판관으로 임명하기 전까지는.
예, 정정하겠습니다.
예.
네. 그런 시나리오도 여권에서는 약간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근데 그렇게 하면 뭐 이재명 대표의 대법원 선고까지 좀 시간을 더 볼 수도 있는 거죠.
네.
나중에 대통령 탄핵을 인용시키더라도.
근데 사실 이거는 다 모든 게 이재명 대표 유죄를
어. 아유, 그렇죠. 네.
가정을 해놓고.
네, 네,
놓고 가정해 놓고 한
예.
네, 네.
시나리오인데 여기서 다 깨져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그 자체가 불가할 거고 없는
시간 끈다고 큰 의미도 이제 없는 것
음,
거죠.
같고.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다 들어준 거예요.
네.
한덕수 총리 먼저 결정해라 해서 했잖아요.
네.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 재판 뒤로 해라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면 돼요.
이젠 그냥 하면 된다.
더 미뤄줄 것도 없고 그리고 이제 볼장 안 볼장 다 봤는데 그냥 하셔도 됩니다.
예.
뭐 이렇게 정치적으로 다 고려한 거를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판에 뭐 하루 이틀 더 뭐 이따가 한다고 해서 체면이 서는 것도 아니다.
음,
이미 체면 다 구겼다고 생각을 하고 빠르게 하는 게 그나마 면피를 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와서는 4월 2일 재보궐선거 결과 보고 하시죠 이럴래나?
<gasps> 설마, 야, 근데 그
<laughs> 국힘 쪽에서?
아.
얘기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4월 2일 재보궐선거가
예, 다음 주 수요일 날 선거니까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예,
생각보다 판이 커요.
예.
왜냐면 부산교육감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렇죠.
광역단체의 교육감
아.
교육감,
선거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판이 커요.
네. 이거
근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무슨 선거 결과 보고 탄핵 선고를 정하는 게 어딨어요 세상에.
네. 그러니까 아니 결과 어떻게 나오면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6인 체제로 그냥 간다면 뭐
<laughs>
네,
임명을 마은혁을 포함해서 이제 2명, 물론 이제 두 보수 재판관 둘이 누가 될 거다라고 이름도 막 돌아다니는 제가 말은 안 하겠지만, 근데 만약에 이제 그 6인 체제로 가서 무기한 길어지는 사태가 되면 그때는 그냥 헌재가 그냥 올스톱 되는 상황인
네. 네.
네.
거잖아요.
그렇죠.
뭐 그런 가운데 이를테면은 무슨 가처분 신청을 해서 국정 혼란을 막는 차원에서 직무복귀를 하게 해달라라는 요구를 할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그런
어유,
기자님께서 그 4월 18일이 아니고 4월 11일쯤에 할 거라는 강력한 증거 비슷한 정황을 좀 잡으셨다면서요.
얘기도 있어요. <laughs> 그 얘기도 나와요. 그건 아니고요. 뭐 강력한 증거라기보다 저도 취재를 통해서 확보한 정보인데 재판관들이 뭐 하는지 너무 궁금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취재를 했더니 저는 그냥 정말 면벽수도 하면서 오로지 <laughs> 윤석열 재판에만 이제 그 올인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뭐 동창들이 전화하면 다 받으신대요. 그리고 카톡에 답글도 다 달고
아, 네네.
아, 그래요?
그리고 모 재판관 경우에는 4월 12일이 토요일인데 그날 법조 가족들 뭐 무슨 스포츠 대회가 있어요.
네.
거기에 부부 동반으로 참가 신청을 했다는 거예요.
4월 12일에.
그래서 두 가지 설이 있어요.
예?
하나는 4월 11일 이전에 끝내고 가벼운 마음으로 운동하자.
예. 아.
일을 다 끝냈으니 이제 운동 이렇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하자. 이런 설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차일피일 미루는 가운데 뭐 우리는 그냥 일상을 사는 거야.
예. 아.
그리고 야근도 안 하고 특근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헌법재판관들이.
아, 그래요?
우리는 생업을 포기하고 지금 다 광장으로 나가서 아침이고 저녁이고 가서 막 라이브 방송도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아, 평일도 옛날에 막,
어.
미세먼지 가운데. 근데 하루에 2시간, 1시간씩 평의하면서 일을 안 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 운동 참가 신청한 재판관 성만 좀 알려주세요.
아, 예, 안 되죠, 안 되죠.
성씨만.
아, 끝나고 제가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아니 제정신이에요 지금? 어?
아.
제정신이야 지금?
네.
어쨌든 요걸 보고, 예.
근데 모르겠어요.
네.
이것 때문에 취소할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일단 참가 신청을 한 거 자체가 알려졌기 때문에
이미, 아, 맞아. 네.
아.
이미 뭐 게임은 끝난 거예요.
아니,
이제 와서 취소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게 뭐 법조인 가족이면은 한 명만 신청했는지 한 명만 확인이 된 거고, 그러니까 부부 동반으로 한 재판관만 신청한 게 확인된 거고, 또 알아보면 더 있을 수도
아니 부부 동반, 부부 동반.
어. 아니, 그 어쩌면 그리고 이 사람도
있잖아요. 네.
추가 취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laughs>
3월 한 14일쯤 끝날 줄 알고 4월 달 거 신청해놨다가, 예, 이렇게 길어질지는 몰랐을 수도
아, 미리 신청 한 달 전에 받으니까.
아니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도 일단 그 이 와중에 지금 나라가 <laughs> 발칵 뒤집혀 갖고 지금 온 국민이 헌재만 바라보고 있는 와중에 뭐 그 전에 끝날 걸 예상했더라도 4월 달에 어디 뭐 운동하러 갈 거 그거 신경 써서 저 참가 신청한다는 것 자체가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빨리 끝내고 운동하자 이것도 있잖아요.
퇴임 전에 할 확률이 더 높다고 봐야겠죠?
<laughs>
아.
그거는 예단하기 어려운 것 같고,
예단을 못해요?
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3월 9일, 14일, 20일에는 할 거야. 그래도 설마 28일은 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지금 4주차 넘어서 이제 5주차로 가는 거거든요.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4월이 되는데 제가 뭐 여러 이제 헌법 연구관 출신 법조인들 굉장히 보수적인 분들이에요.
네. 아이.
그러니까 취재하면 어떤 얘기냐면 이거 4월로 넘어가면 나부터 짱돌 들 거야. 이런 말씀들 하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다. 대한민국 법치주의와 헌법 질서가 이렇게까지 무너지는데 이거를 바른 결정 해주시겠지라고 기다리는 것은 이건 너무 우리가
그렇죠. 무슨 헌재, 우리가 뭐 헌재만 바라보고 이렇게 얼마 동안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 너무 심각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4월이 넘어간다는 건 너무 심각한 이상 신호다.
네. 아니 금요일에 저 다음 주 월요일에 할게요. 이럴 수는 없어요?
왜
그럴 수
할 수
못하겠어요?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충분히
할 수
예.
가능하죠.
예, 한덕수.
있죠. 예.
근데 재보궐 때문에 지금
예.
예.
뭐 수요일 전에, 예, 수요일이니까.
아, 재보궐. 아휴, 재보궐.
근데 이렇다는 거예요. 이제 헌재 내부의 이제 분위기와 이제 이런 거를 의원님 지난주에 말씀하신 고성이
네.
고성, 예.
아, 예.
터졌는데 둘 다 여성이다. 그게 확인이 된 거나 <laughs> 마찬가지잖아요.
한덕수의 네, 선거로.
그리고 예.
매우 정확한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정확한 정보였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가운데 헌법재판관 중에 한둘이 절차에 대한
예.
예.
문제 제기를 한다.
몽니를 부리고 있다.
아, 몽니를 부리고 있다.
예.
근데 두 명이 또 각하를 했잖아요.
각하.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경로로 이제 취재를 통해서 확인되는 사실들이 있는 것 같고, 근데 이 분위기 안에서 내부에서 상당히 이제 그런 표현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들도 사람이다.
네.
보수면 보수, 진보면 진보, 중도면 중도의 성향을 갖고 있는 재판관들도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국민들이기 때문에 각자의 판단이 있어서 그 평의를 하는데 한 사람이 계속 딴 얘기를 하면 뭐 빨리 결정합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 독립된 기관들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에게 강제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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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그 사람들이 강제 안 되면 그냥 우린 뭐 6개월이고 1년이고 계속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 나 아직 판결까지 못 가겠어 하면은 못 한다는 거죠?
계속 기다려야 돼 우리는.
네.
그래서 아마 1시간, 2시간 하다가 끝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 한 사람 두 사람 때문에. 아, 이게 1시간 2시간 할 때냐고요. 지금 5천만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한두 명이 지금 환율이고,
달러가 오늘 또 올랐던데.
70원 뚫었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70원까지 봤어요.
아,
470원. 네.
1470원.
지금 뭐 미국은 관세 지금 자동차 관세 25% 때린다 하고 있고 지금 저 중동에서 뭐 전쟁 날까 말까 하고 있는데 지금 네, 알겠습니다.
다 하세요. 욕을 할 거면 시원하게 그냥.
아, 아니. <laughs>
아, 근데 저희 진짜 저희 장르만 여의도를 위해서라도 좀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한 달째 언제 할까 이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아니 정말로
그래.
지쳐 진짜.
할 말이 없어요. 네.
이 절대 끝나지 않는 공포의 돌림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온 국민이.
<laughs> 맞아요. 공포의 돌림 노래.
아, 우리 지금 요즘에 물론 뭐 다른 요인도 있겠습니다만 진짜 내수가 상상 이상입니다.
아우, 엉망이에요, 엉망. 진짜 최악이에요, 최악.
예.
네.
근데 저는 정말 충격적인 게 얼마 전에 통계청에서 900만 명, 우리 인구의 5분의 1이 100만 원 이하로 한 달 산다는 거잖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여의도에서는 그 칼국수 한 그릇에 15,000원으로 또 올렸더라고요. 저희 1층에.
아, 그래요?
15,000원?
어디에?
예, 여의도의 어떤 식당에.
그 지하 거기?
아니 1층에.
아, 거기는 조금
원래 비싼 집인가?
거의 원래 예.
약간 국수값이 비싼 집이죠.
네, 집인가?
예,
네, 여하튼 비싼 집,
거기는. 네.
10,000원씩은 하죠 보통.
그러니까 통상 10,000원인데 점심 한 그릇에 10,000원인데 100만 원을 어떻게 사냐는 거예요.
예.
살 수가 없잖아요. 애들 학원비 내야 되죠. 공과금 내야 되죠. 뭐 어떻게 살아요, 100만 원으로. 근데 이런 사람이 900만이라는 거예요.
네네네.
근데 이거를 결정을 안 하고 있어요, 헌재가.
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무역하시는 분들 수출 뭐 이렇게 수입하셔서 원부자재 수입하는 분들 이거 어떻게 달러값 올라갈 때마다 얼마나 가슴이 졸여지겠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 경제 자체를 담보로 삼고 자기들끼리는 8명이 앉아가지고 나 안 할래. 그래? 그럼 우리 내일 다시 얘기해보자. 이러는 거잖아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정말.
하여튼 환율 같은 경우도 이게 뭐 환율이야 상대적인 거라 그 나라와 이 나라 사이에 이 차이가 좀 있는 거겠습니다만 우리나라가 유독 약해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럼요.
뭐
예.
사실은 그 전체적으로 보면 달러 인덱스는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잖아요. 물론 그렇죠.
비교적 달러의 객관적인 가치라고 할 수 있는 그거.
그러니까 이제 주요 달러를 제외한 그 주요 통화 6개로 이루어진 이른바 거기와의 달러와의 그 지수를 만들어 놓은 인덱스는 거의 108, 109까지 갔다가 지금 103, 104 뭐 요렇게 내려왔는데 원화 대비 달러만 계속 강세, 계속 강세.
예. 네, 네, 네. 비교를 해보면. 네. 우리 원화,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그 기본적으로 환율이라는 게 그 나라의 그 경제 체력의 종합판이잖아요. 종합 점수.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건강검진에서 종합 점수가 나오는 건데 원화는 계속 약세예요, 지금.
지금 일본 엔화에 비해서도 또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전에 한 900원까지 가다가 예, 890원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900원 밑으로도 내려갔었죠. 네.
지금 거의 1,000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지금 경제가 되게 지금 안 좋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광장에 매일 나가잖아요.
예.
광화문 광장에 나가면 그 학생들이 노트북 켜놓고 거기서 숙제하고 있어요.
어,
대학생들이. 그러니까 불안해서 그런 친구들이 한남동에도 가고 남태령에도 가고 이런 학생들이에요.
아, 네.
자영업자들은 어차피 문 열어봐야 손님 한 명도 없으니까 그냥 차라리 여기 와서 이거 빨리 하자고 얘기를 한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정말 먹고 살만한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다수 대중의 국민들은 하루하루가 정말 피가 마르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잘 모르겠고 안에서 우리끼리 한번 짜볼 테니까 국민들 기다리세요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 교황 뽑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 와중에 작년 한 해 동안 심우정 검찰총장은 미국 주식 사갖고
그러니까
와.
37억이 늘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121억인가?
그러니까
네.
야,
번 돈만 37억이라는 거 아니에요? 작년 한 해.
한 해에.
아, 투자의 귀재입니다, 진짜.
네.
아, 그
아니 뭐
그 심우정
귀신같이 뭐
검찰총장이 아니라 부업으로 주식 투자
뭐 그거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네.
엔비디아, TSMC 귀신같이
네.
아,
찝어냈더라고. 많이 오르는 종목만.
심우정 ETF.
심우정 애널리스트로 이제 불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애널리스트 심.
네. 네.
대단합니다.
네.
네.
이슈.